지난달 이사온 옆방 동생의 바람잡이로 얼떨결에 시작하게 된 유튜브가 은근히 내 생활을 잠식하고 있다. 오늘은 지난 한 주일간 지방에서 일을 하느라 밀려버린 영상 일기를 제작하느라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다. 그래서 일기가 일주일의 시차를 두고 영상으로 제작되고 있다. 돈이 되는 목표가 서 있다면 모르겠는데 그냥 취미 생활인데 한두 시간을 사용하니까 다른 취미 생활을 하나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. 그런데 한 가지 좋은 점이 있다. 대나무 숲에서 구덩이에 대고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 귀 라고 외친 장인처럼 마음에 담고 말하지 못하던 것들을 말할 수 있어서 후련해지는 효과가 있다. 이젠 남들을 배려하면서도 내 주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거의 회복된 것 같긴 한데 정신적 고통으로 인한 트라우마를 경험한 나에게는 좋은 재활 치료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다. 영상 일기 편집이 내 생활을 잠식하지 않도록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앞으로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.